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학원에서 프레젠테이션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요즘 세상에 발표를 하는 것은 나이가 몇이든 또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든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제 수업을 여러분께 오픈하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일 분 자기소개 잘하는 법 준비했습니다. 이 일 분이라는 시간 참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입니다. 특히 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요, 단 일 분이지만 이 머리가 하얘지고 막 떨리는 시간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런데 일 분 자기소개는요, 매우 중요합니다. 오죽했으면 제가 이 I love presentation 이 시간에 첫 번째 토픽으로 자기소개를 준비했겠어요. 이 일 분은요, 인생을 바꾸는 일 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취업이 힘든 세상에서 면접은 당락을 좌우하죠. 어디 면접뿐입니까? 인생에서의 중요한 기회나 인연, 그리고 또 비즈니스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어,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이 이 일 분 자기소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전에요, 가수 이효리가 Just ten Minutes라는 노래를 불렀는데요. 단 십 분만 자신에게 준다면 자신의 매력에 빠져들게 할 자신이 있다고 노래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한 방송에 나와서요, 이제는 자기가 나이가 들어서 십 분 가지고는 안 된대요. 한 1시간은 <laughs> 필요하다는 말을 해서 참 웃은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냉정하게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일 분입니다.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네? 잘 사용해야겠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잘 사용하는지 오늘 이 시간 경청해 주세요. 성공적인 자기소개를 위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일 분 자기소개는 영화 하이라이트다. 자, 우리가요, 글을 쓸 때는 기승전결 뭐 이렇게 해서 쓰잖아요. 하지만 자기소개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이 말하고자 하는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앞부분에서 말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짧은 일 분 동안 뭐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나 뭐 지금 자신이 얼마나 떨리는지, 뭐 말을 잘 하네 못하네 이런 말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그 대신요, 이 회사에서 나를 꼭 뽑아야 하는 이유를 어필하는 것이 중요하죠. 나는 어떤 인재인지, 나의 가치관은 어떤지, 그동안 나는 어떤 어떤 성취 경험이 있는지, 또 나의 능력이나 또 최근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이 가운데서요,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두 가지 포인트를 아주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자, 딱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가서요. 그 장인 장모 되실 분 앞에서 내가 올해 안에 꼭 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나 뭐 지금까지 못한 이유 뭐 이런 거 장황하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요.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어, 그 장인 장모의 입장에서 따님을 내게 주셔야 하는 <laughs> 이유, 또 앞으로 어떻게 잘 살겠다는 것을 어필하는 것이 훨씬 좋겠죠. 그러니까 말을 하는 여러분의 입장에서 지금 상황이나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요, 그 면접관들의 입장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중요한 것을 일 분 자기소개 앞부분에서 간추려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면접을 보는 그 시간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앉아있는 면접관들 다시 못 볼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후회하지 않을 일 분 자기소개가 되도록요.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를 앞부분에서 두괄식으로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를 잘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요. 바로 여러분의 강점으로 승부하자입니다. 제가요, 강의를 하면 학생들이 많이 질문을 해요. 저 교수님 면접 가서 뭐 튀는 말이나 행동 뭐 해도 되나요? <laughs> 뭐 이렇게 묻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어, 대답은 그때그때 다릅니다. 튀는 말이 좋다 나쁘다 할 것이 아니라요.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그 분위기와 또 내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말인가 아닌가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평상시에요, 사람들 앞에서 말도 잘하고 통통 튀는 자신만의 개성을 어필하기 위해서 뭐 적절하게 튀는 말을 하는 것, 음, 차별화될 수 있는 전략이에요. 하지만 이것이 별로 자연스럽지 않거나 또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전혀 자연스럽지 않은데 어떤 준비된 설정 같은 튀는 말이나 행동은요, 오히려 돌발 행동으로 보여질 수 있거든요. 남들이 튀게 해서 붙었다니까 나도 좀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식이라면 곤란합니다. 이 일 분 자기소개는요, 가장 여러분다운 행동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여러분이 가장 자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평소 나에게 어떤 장점이 있는가, 나만의 어떤 매력이 있는가, 나의 강점은 무엇인지 정확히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뭔가 자연스럽지 않고 뭔가 이 돌발적인 튀는 말, 행동은요, 갑자기 분위기를 또 싸하게 <laughs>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진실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주의하셔야 되겠어요. 여러분이 가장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다운 모습으로 일 분 자기소개를 할 때 면접관들은 여러분의 눈빛, 또 제스처, 그리고 자세, 그 모든 데에서 자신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저는요, 지금 아주 수많은 <laughs> 시간이 흘렀지만요, 제가 그 최종 면접을 봤던 그 떨리는 순간이 아직도 생각이 나거든요. 뭐 요즘 그 아나운서 공채 뭐 몇천 대 일이라고 하잖아요. 예전에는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 정말 경쟁률도 치열했고 한 서너 달에 거쳐서 시험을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케이비에스 최종 면접에 가서 그만 똑 떨어지고 말았던 거예요. 몇 년을 준비하고 또 몇 달 동안 이 시험을 준비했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떨어지고 나니까 정말 마음이 절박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번에 제가 또 에스비에스를 도전을 했는데요. 거기 최종 면접에서는 제가 어, 면접관들이 아무도 저에게 시키지 않았는데 제가 손을 들고 지금부터 제가 영어로 자기소개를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라고 어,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요, 그 당시에 반드시 붙어야 되겠다는 마음이 너무나 절박했고 어, 그 다른 최종 면접자들과 뭔가 차별화하기 위해서 뭐라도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어로 자기소개를 하겠다고 자발적으로 <laughs> 나섰습니다. 어, 그러자 그 면접관들이 분위기가 어, 너무 막 웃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간절하게 어떻게 해서든 붙고자 하는 그 모습이 어, 좋게 보이셨나 봐요. 사실 근데 여러분, 제가 그 당시에 영어를 그렇게 유창하게 잘하지 못했어요. 제가 했던 것은 어, 평소에 영어로 자기소개서를 만들어 놓고 딸딸 외웠다는 거죠. 그래서 누가 물어보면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바로 튀어나올 정도로 자다가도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외우고 숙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외웠지만 마치 네이티브 스피커인 양 이렇게 자기가 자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어, 이야기를 하면은요, 이 면접 주도권을 내 쪽으로 유리하게 끌어올 수가 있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면접관들이 나에게 어떤 질문을 할지 모른다는 거죠. 모르는 게 가장 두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어, 내가 잘하는 것을 먼저 어필해 놓으면 거기에 대한 질문이 따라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질문 내용을 내가 나에게 유리하게 이끌 수 있다는 거죠. 제가요, 아나운서 공채 시험에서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어, 저의 그 영어 자기소개, 일 분 자기소개 덕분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도요, 어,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것, 여러분의 매력을 가장 잘 어필할 수 있는 일 분 자기소개 평상시에 준비해 두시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일 분 자기소개 잘하는 세 번째 비결, 짧을수록 준비하고 연습하자입니다. 좀 더 긴 스피치의 경우는 좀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뭐 다양하게 스피치를 준비할 수 있지만요.
일 분 자기소개일수록 정말 제대로 계획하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티비 광고를 보면요, 딱 십오 초, 이 짧은 십오 초짜리 광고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과 얼마나 많은 시간 또, 어, 자금이 투입되는지 몰라요. 치밀하게 계획하고 또 정말 치열한 두뇌 싸움을 합니다. 그런 노력 끝에 짧고 간결한 임팩트 있는 광고가 나오는 것처럼요, 일 분 자기소개는 짧을수록 사전에 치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림으로 치자면요, 어, 추상화 절대 안 됩니다. 봤는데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들었는데도 <laughs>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고 이런 자기소개 하시면 안 돼요. 어, 그 대신 포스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보면 아, 불조심 포스터인지 뭘 하자는 말인지 간결하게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습니까? 일 분 스피치는요, 경제적이고도 효율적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할 수 있도록 작전을 잘 짜야 합니다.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사전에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요, 짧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이야기하는 훈련이 평소에 되어 있으면 좋거든요. 제가 진행하는 또 다른 방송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말공부 찾아보시면은요, 어떻게 짧은 시간에 간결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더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도요, 하면 할수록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에서 준비해 놓으면은요, 뭐 학교용, <laughs> 파티용, 면접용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큰 기본 틀에서 변화를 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어, 일 분 자기소개는 시간 때우기나 인사치레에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능력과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니까요. 이 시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I love presentation. 앞으로 이 시간을 통해서요, 어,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 풀어드리고요, 또 여러분들의 고민 풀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기본 중에 기본이 바로 자기소개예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면 제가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주제로 준비했겠습니까? 자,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요. 오늘 당장 여러분을 소개할 수 있는 자기소개 준비해 보시고요. 이렇게 써놓고 읽고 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로 내 것이 되도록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표를 잘하고 싶은 분은 여기 구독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위해 선미디어에서 만들었습니다.